약간 이거를 보고 저 살짝 소름 돋았어요.
행복해지는 식물 키우기 신시아티비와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신시아입니다. 오늘은 <laughs> 끈끈이 주걱에 꽃이 폈어요. 그래서 끈끈이 주걱과 함께합니다. <laughs> 눈도 온다고 하고, 근데 눈이 올랑말랑 하면서 날씨가 되게 흐린데요. 이런 날은 원래 유튜브 안 찍는데 이런 날 더 어울리는 것 같아서 찍어보려고요. 어떤 거냐면요, 제가 문학동네 출판사를 십이 년 다녔다 그랬잖아요. 그때 문학동네 출판사에서 제가 소설, 해외 소설 마케팅, 한국 소설 마케팅 다 했었는데 예전에 해외 소설 편집부에 있었던 되게 고운, <laughs> 정말 곱게 <laughs> 고운 선배가 한 명 있었어요. 여자 선배였는데 그 선배와 함께 일을 했었던 기억이 되게 좋게 남아있거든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선배였어요. 왜냐면 너무 예쁘고 <laughs> 저 예쁜 여자 좋아하거든요. 되게 예쁘고 너무 좋은 선배였어요. 기분이 좋은? 그러니까 저랑 한 번도 이렇게 얼굴 붉힌 적이 없는, 되게 오래 일한 것 같은데 일하면서 얼굴을 붉히지 않는다는 거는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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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일이거든요. 일하다 보면 아무래도 성질도 내게 되고 뭐 짜증도 좀 내게 되고 정색도 좀 하게 되고 그러는데 음, 그 선배하고는 너무 좋았던 일들만 있어서 너무 좋은 기억이 있었던 선배인데요. 그 선배가 서점을 냈지 뭐예요. 그게 꿈이었다고 하셨어요. 편집자는 되게 오래 하셨었는데 지금은 번역도 하시면서 어, 서점을 운영을 하고 계세요. 연희동에 있는 밤의 서점이라는 곳인데요. 이제 밤의 서점 영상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죠. <laughs> 제가 직업상 이제 서점을 많이 돌아다니기는 하는데 이제는 교보문고나 영풍문고 이런 데 가면은 그냥 정말 책이 많긴 정말 많죠. 신간이라든지 베스트셀러 같은 거 살 때는 그런 대형 서점을 가거나 온라인 서점을 가는데 분위기가 좋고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문화 공간을 가고 싶을 때는 온라인 서점 이런 데보다는 동네 서점을 가요. 동네 작은 독립 서점들이 이제 슬슬 엄청 많아지고 있잖아요. 연희동 같은 데는 특히나 더 많겠지만 음, 저는 그쪽에서는 밤의 서점이 저에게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밤의 서점을 운영하고 계신데 그 밤의 서점이 요즘에는 다이어리를 내시더라고요. 몇 년 전부터 꾸준히 내셨는데 연락이 왔는데 저에게 이 십 년 다이어리를 선물해 주셨어요. 그래갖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께 선물도 좀 보내드리고 저도 이제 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밤의 서점은 약간 이렇게 약간 흐릿하면서 어두운 날 찍는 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찍고 있고요. 막 되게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설명 너무 잘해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살짝 부담이 좀 있는데 제가 그냥 제가 재미로 찍는 그런 영상 같은 경우는 그냥 막 찍거든요. 근데 이렇게 좋은 다이어리를 좀 소개를 해드리고 좋은 서점을 소개를 해드리려다 보니까 더 마음에 조금 부담이 가는 것 같긴 해요. <laughs> 그만큼 좋거든요. 이게 참 카메라 빨이 안 받습니다, 여러분. 직접 보시면은 훨씬 훨씬 멋있어요. 십 년 다이어리거든요. 십 년 다이어리라는 거 저도 솔직히 처음 접해봤는데 듣기만 했어요. 사실은 아, 십 년? 일 년 쓰는 것도 살짝 지겨운데 십 년을 <laughs> 어떻게 쓰나? 약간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아, 이거를 받아서 아내를 보다 보니까 내가 그동안 십 년 다이어리 왜 안 썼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 대박. 진짜 원래 책을 만들던 편집자분께서 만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바깥에 책도 정말 다이어리 예쁘게 잘 만들었어요. 여기가 지금 보면은 실제로 이 패브릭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십 년 동안 이거를 간직해서 나만의 책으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내구성을 생각해서 천 패브릭으로 만드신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이게 지금 밝으면 더 잘 보일 텐데 반짝반짝하는 동박이에요. 이제 출판사에서 돈 좀 쓴다고 하면은 박을 박습니다, 표지에. <laughs> 후가공이라고 하는데 후가공이 좀 돈이 많이 들어요. <laughs> 제작비를 좀 많이 쓰셨더라고요, 보니까. 양장에다가 가늠선도 이게 가름선인데 이제 쓸 때 이렇게 여기다 끼워가지고 쓰시면 되고요. 이거는 약간 보랏빛이 살짝 도는 회색이에요. 근데 너무 세련됐어. 원래도 그 선배가 책을 정말 세련되게 잘 만드는 선배였어요. 그래갖고 제가 그래서 좋아하는 것도 있었는데 일 잘하는 사람이 좋더라고요. <laughs> 일 잘하는 사람이라서 더 좋았었고, 근데 진짜 다이어리를 이렇게 잘 만들어서 판매를 직접 서점에서 하시니까 더 제가 와닿고 소개를 더 잘해드리고 싶더라고요. 보시면은 음, 만약에 뭐 이월 사일이에요. 이월 사일이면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런 식으로 한눈에 이월 사일에 있었던 일들을 볼 수 있게 돼요. 이제 이천이십구 년이면은 아, 제가 몇 살이죠? <laughs> 거의 오십, 오십 대가 돼가는 <laughs> 아직, 아직, 아직까지 한 사십 대 후반이 되겠네요. 그럼 저의 사십 대가 여기에 이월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월에 계속 저는 이월에 튤립을 키우고 있을까요? <laughs> 약간 이거를 보고 저 살짝 소름 돋았어요. 어, 이런 소름 돋는 다이어리를 하나 가지면 만약에 이걸 잊어버리지 않고 십 년 동안 쓴다면은 진짜 나중에 정말 큰 나에게 선물이 되지 않을까? 나의 선물, 나의, 대, 나의 선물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이 십 년 다이어리를 다섯 분께 선물을 해드릴 건데요. 어, 이 십 년 다이어리를 저와 함께 같이 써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로 이 십 년 다이어리 받고 싶다고 써주세요. 그럼 제가, 어, 드리고 싶은 분 골라서 저, 제가 주소 여쭤보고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그래서 십 년 동안 뭐 식물을 기르는 일도 그렇고, 저는 퇴사하고 나서 식물을 기르는 일에 대해서 빠져들은 건데요. 사실 그 전부터 좋아하기는 했었어요. 근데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런 변화를 한눈에 쫙 볼 수 있는 책이라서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월마다, 음, 질문을 하나씩 해주세요. 그래서 그 질문을 답을 할 수 있게끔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런 다이어리들이 요즘에 또 많이 팔리거든요. 큐 앤 에이라는 다이어리가 베스트셀러로 되게 오래 있었죠. 이런 식으로 질문이 있어요. 일월 달에 질문은 이거예요. 좋은 자극을 받아 내가 성장했다고 느낀 순간은 언제인가요? 아, 자극이 매년 어느 자-, 해마다 있겠죠. 그것들을 써 나가면은 이제 십 년 전에 자극이 어떤 거였는지에 대해서도 알게 되고, 나중에 자서전처럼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십 년에 한 번씩 책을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아, 너무 좋아. <laughs> 선배가 이 다이어리를 소개를 하면서 쓴 문구들이 저는 읽을 때마다 막 심쿵, 심쿵, 심쿵 막 이렇게 오더라고요. 너무 좋고요. 아, 진짜 어, 뭐부터 설명을 해야 되지? 너무 좋으면 이게 어디서부터 설명이 나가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그 우선 밤의 서점을 가보세요, 여러분. 밤의 서점은 촬영을 하시면 안 되고요. 요즘 동네 서점에 대한 트렌드를 알려드릴게요. 작은 동네 서점 가서 찰칵찰칵 소리나게 사진 찍으시고 동영상 찍으시면 안 돼요. 그럼 정말 몰상식한 <laughs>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몰래 몰래 찍으시면은 그것도 안 되긴 하지만 아무튼 사진을 찍으시면은 찍어도 되는 부분, 곳들이 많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손님들이 사진만 찍고 그냥 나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얼마나 좀 그것도 별로 좋지는 않을 것 같아요. <laughs> 지적 재산물들이 많이 있는 곳이고 하기 때문에 서점에서는 촬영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음. 지금 이 아까 보여드렸던 영상은 그 서점 측에서 전문가분이 직접 의뢰를 받아서 찍으신 거고요. 가서 직접 두 눈으로 보셔야지 더 좋아요. 작은 서점들이 좋은 이유는 누구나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서점의 주인장들이 정말 좋은 책을 골라놓습니다. 그 컬렉션을 보러 가는 거거든요. 서점 분위기도 좋고 즐길 수 있겠지만 내가 무슨 책을 읽어야 될지 모를 때 서점 주인이 골라놓은 정말 양질의 책을 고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 때문에 동네 서점을 가는 거고, 나와 어, 취향이 비슷한 동네 서점 주인장 만난다면 그건 정말 행운인 거죠. 그분들이 계속 좋은 책을 골라놓을 테니까요. 그래서 추천을 계속 받고 싶을 때 동네 서점의 컬렉션을 이용하시면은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저는 밤의 서점의 컬렉션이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좋아하는 에세이류라든지 예술이라든지 문학 쪽으로 많이 있거든요. 행사들도 많이 하니까 낭독회라든지 그런 책 읽는 행사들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밤의 서점에서 다이어리를 보내실 때 이렇게 편지를 써주셨더라고요. 어, 밤의 서점에서 정성스럽게 만든 십 년 다이어리를 보내드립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왜냐면 매년 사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작년엔 없어서 못 샀대요. 없어서 못 샀으니까 빨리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없으시면 빨리 사야 될 것 같고, 지금 삼 년째 십 년 다이어리를 만들고 계신데요. 쓰신 분들이 너무너무 좋아서 후기를 보내주시는데 하나 읽어봐 드릴게요. 너무 좋아서. 이천십팔 년에 다이어리를 쓰기 시작해서 매일 한 줄이라도 적으려고 노력했는데 한 해를 보내고 이천십구 년이 되어서 일월 일일부터 쓰는 기분이 굉장히 설렜다고 해요. 그분이 십 년 다이어리는 작년 같은 날 자신이 어떻게 보내는지를 바로 볼 수 있어서 좋다고 하시면서 작년 엄마 기일에는 난 이런 기분이었구나. 올해는 완전히 다른 하루를 보내는구나. 작년 여-, 결혼기념일엔 남편과 냉전이었군. 올해엔 그 사람 나름대로 노력한 거구나. 그런 그분의 후기를 들으면서 매우 행복하셨다고 해요. 음.
자신의 십 년에 매일 기록하는 사람에게는 성실한 만큼 헤아릴 수 없는 기쁨이 있다는 걸 깨달았다고. 저도 이제 써보려고요. 진짜 숨어있는 좋은 일을 기록하겠다는 마음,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겠다는 마음. 밤의서점 십 년 다이어리는 그런 당신을 응원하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해요. 여러분의 십 년을 담을 생각에 두근거리고 있을 십 년 다이어리를 보내드립니다. 모쪼록 곁에 두고 사랑해주세요. 라고 보내셨는데 저도 이 마음과 같이 센시아티비 구독해주시고 있는 분들께 다이어리, 십 년 다이어리를 다섯 분께 선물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협찬을 최근에 좀 많이 들어, 많이는 아니고 몇 개 들어왔어요. <laughs> 몇 개 들어왔는데 가장 웃겼던 거는 녹용이었고 <laughs> 비싼 녹용이고 유명한 요-, 녹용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식물과 녹용은 조금 <laughs> 그런 것 같고, 책은 어차피 제가 리뷰를 몇 번 하고 있었어서 이제 다이어리는 멋지기도 하고 올해가 이제 지나가면서 해가 바뀌면서 다이어리 선물은 여러분들께도 하면은 좋을 것 같아서 다이어리 협찬을 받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다이어리 선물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뽑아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문구들 조금 더 읽어드릴게요. 이거는, 어, 밤의 점장님하고 폭풍의 점, 점장님 두 분이 계세요. 여자 사장님 두 분이 계신데 그 두 분 다 너무 감성적이시면서 굉장히 엘리트 여성이거든요. 그래서 재밌기도 한데 카피도 이 다이어리를 설명하는 카피를 썼는데도 그 컵, 카피에서 제가 심쿵심쿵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읽어봐 드리려고요. 인스타그램 들어가시면은 그 인스타그램에서, 어, 보실 수 있고요. 주문 링크는 제가 게시글에 걸어 놓을게요. 거기서 바로 온라인으로 주문하시면은, 어, 다이어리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일 년 다이어리도 있고 십 년 다이어리도 있어요. 주문하실 수 있는 거는 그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생각이 뛰어놀 수 있도록 선을 없앴다. 이건 일 년 다이어리에 대한 카피고요. 어, 꼭 키-, 필요한 것만 남기셨다고 해요. 일 년 다이어리는, 음, 라이트 브릭톤의 하드리, 하드커버로 돼 있다 그래요. 이거는 약간 갈, 밝은 갈색? 밝은 갈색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검정으로 돼 있고요. 십 년 다이어리. 아, 이게 너무 좋았는데 읽어봐 드리고 싶은 거를. 세상의 모든 일, 온갖 좋은 일의 핵심에는 떨리는 연약한 안테나가 숨어있다. 이바라기 노리코의 되새김입니다. 밤의서점 다이어리는 매일매일 숨어있는 좋은 일을 찾아 기록하며 내면의 안테나에 귀를 기울이는 분들을 위한 노트입니다.
매일 삶, 삶을 기록해가는 당신 안에서 어떤 성장이 일어날까요? 음. 매일 한 줄, 나의 작은 역사를 기록하다. 나에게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에게 십 년의 시간을 선물하세요. 십 년 후에 나라는 단 한 권의 책이 생길 거예요. 아, 진짜 너무 심쿵심쿵하는 말들이 너무 많아서 다 그냥 읽어드리고 싶었어요. 되게 뜻깊은 선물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밤의서점 연희동 근처 들르시면은 한 번씩 가보시고요. 밤의 점장님, 폭풍의 점장님 두 분 중에 한 분이 계실 테니까 한번 인사 나눠보시면 좋겠습니다. 신시아티비 보고 샀어요 라고 <laughs> 해주시면은 조금 더 티가 나겠죠? <laughs> 아무튼 굉장히 추천할 만한 다이어리니까요. 여러분들도 십 년 다이어리 한번 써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오늘은 다이어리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어, 이렇게 꽃이 피는 식물도 함께 했습니다. 식충식물도 예쁜 꽃이 피네요. <laughs> 여러분들 삶에, 삶에도 예쁜 꽃이 매일 피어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